여러분, 일본어로 수많은 나라 사람들을 정말 쉽게 말할 수 있는 아주 간단하면서도 강력한 방법이 있거든요. 제가 오늘 그 꿀팁을 알려드릴게요. 이거 하나만 제대로 아시면 여러분의 일본어 실력이 진짜 한 단계 점프할 겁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그럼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서 이 질문부터 한번 던져볼게요. 미국 사람은 일본어로 과연 어떻게 말할까요? 아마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셨을 텐데요. 오늘 제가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아주 시원하고 명쾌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모든 비밀의 열쇠는 바로 이 한 글자에 숨어 있습니다. 인. 네, 사람 인자죠. 겉보기에는 뭐 그냥 평범한 한자 같은데 사실 여기에는 두 가지 소리의 법칙이 숨어 있어요. 이것만 딱 이해하면 모든 게 풀립니다. 어? 이 한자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지 않으세요? 맞아요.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한자, 바로 사람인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아는 곳에서부터 출발하면 일본어 공부가 훨씬 친근하고 쉬워져요. 벌써 절반은 아는 거나 마찬가지죠. 여기서 일본 한자에 아주 재미있는 특징이 하나 나오는데요. 바로 대부분의 한자가 두 가지 방식으로 읽힌다는 점이에요. 하나는 음독이라고 해서 옛날 중국어 발음에서 온 소리 그대로 읽는 방식이고요. 다른 하나는 훈독이라고 해서 그 한자의 뜻을 일본 고유의 말로 읽는 방식이에요. 간단히 말해서 소리로 읽느냐 뜻으로 읽느냐 그 차이인 거죠. 그럼 우리가 오늘 볼 이 인자는 어떨까요? 음독, 즉 소리로는 진 또는 민이라고 읽고요. 훈독, 즉 뜻으로는 히토라고 읽습니다. 자, 그럼 국적을 말할 때는 이 중에서 과연 뭘 써야 할까요? 오늘 우리가 집중할 발음은 딱 하나, 바로 음독인 진입니다. 히토는 잠시 잊어주세요. 오늘은 진만 기억하면 됩니다. 자, 드디어 대망의 공식을 공개할 시간입니다. 방금 배운 진이라는 발음을 도대체 어떻게 활용해서 국적을 표현하는 건지 그 마법 같은 방법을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규칙은요, 진짜 너무 간단해요. 국적을 말하고 싶다. 그러면 무조건 힌의 여러 발음 중에서 항상 음독인 진을 사용하면 끝입니다. 히또? 아니에요. 무조건 진입니다. 이것만 머리에 딱 박아두세요. 공식은 정말 간단한 삼 단계입니다. 첫 번째, 나라 이름을 일본어로 말한다. 두 번째, 그 뒤에다가 우리가 방금 배운 진을 딱 붙인다. 세 번째, 끝. 이게 바로 그 나라 사람이라는 뜻이 되는 거예요. 어때요? 정말 쉽지 않아요? 백문이 불여일견이라고 하죠. 말로만 들으면 감이 잘 안 올 수 있으니 직접 눈으로 확인해 봐야죠. 여러 나라 예시를 보면서 이 공식이 얼마나 기가 막히게 잘 통하는지 한번 봅시다.
자, 표를 한번 볼까요? 한국은 일본어로 韓国죠? 그럼 뒤에 진을 붙여서 그렇죠. 韓国じん. 일본은 日本이니까 일본인은 日本じん. 너무 쉽죠? 자, 그럼 제일 처음에 우리가 궁금해했던 미국 사람은요? 맞아요. 아메리카에 진을 붙여서 아메리카진. 이제 감이 확 오시죠? 여기 보세요. 중국, 인도, 영국 전부 다 똑같아요. 그냥 나라 이름 뒤에 진만 붙이면 게임 끝입니다. 자, 오늘 뭔가 많은 걸 배운 것 같지만 사실 여러분은 딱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오늘 배운 내용의 핵심만 딱 짚어드릴게요. 이것만 머릿속에 넣어가시면 오늘 목표는 완벽하게 달성한 겁니다. 첫째, 한자인은 읽는 법이 여러 개다. 둘째, 하지만 국적을 말할 땐 고민할 필요 없이 무조건 음독인 진을 쓴다. 그리고 마지막, 제일 중요한 공식, 나라 이름 더하기 진. 이게 바로 그 나라 사람이다. 이 세 가지만 알면 오늘 수업은 완벽하게 마스터하신 겁니다.
자, 이제 여러분 차례예요. 오늘 배운 이 마법 공식 한번 직접 써먹어 봐야죠. 여러분의 국적은 일본어로 어떻게 말할 수 있을까요? 한번 지금 바로 머릿속으로 만들어 보세요. 아마 일 초 만에 답이 나왔을걸요? 그쵸? 오늘 배운 이 간단한 규칙이 앞으로 여러분의 일본어 여정에 큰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